이상한데? 우리 경기도 동부를 보고 있는데 여기 왜 서울이죠?
어. 네. 서울이 있냐고요?
서울?
음, 여기 국립서울현충원 아니야?
아, 예, 그렇게 오해할 만합니다.
똑같이 생겼는데?
여기는 국립이천호국원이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서울 동작구가 아닙니다. 예, 너무 비슷하게 생겨서 오해하셨는데 여기는 분명히 경기도 동부에 있는 이천시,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신, 예, 그 호국 영령들을 여기에 이제 안장해 놓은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예.
아, 정말 여기 오니까 뜻 깊은 장소에서 온 것은 되게 확실해지고 너무 예쁘기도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여기 왔으니까 한번 우리 호국 영령분들 위해서 한번 참배에 오르시는 거 어떨까요?
음, 그렇습니다. 예. 음. 어우, 예, 그럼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그런데 유지라면서요.
아, 야, 이거 그 사진이 아주 그냥 뭐, 예.
왜 묘가 없어요?
아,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
아, 그리고 여기 보니까 진짜 뭔가 이 방긋한 모양의 그런 산소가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
어, 그러게.
네.
묘가 어디?
네.
그건 제가 이야기해 드릴까요?
어, <laughs> 깜짝이야.
오, 깜짝아. 어,
예.
<laughs> 아, 놀라셨어요?
놀래라.
예,
예, 예, 뒤에 계신지
예, 놀랬어요.
아,
몰랐어요.
예.
제가 여러분들과 재미있게 이야기하려고 하루 전서부터 기다렸잖아요. 네.
저요, 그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질문부터 해도 돼요?
음.
예, 당연하죠.
음.
유지는 어디 있어요?
예, 여러분들이 서 계신 이곳 바로 옆편에 보이는 벽면이 야외 봉안당입니다.
여기가 그 희생하신 분들이 계시는 그런 곳이에요?
아, 이 벽이, 야, 봐.
예, 맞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나라의 고조선부터 근현대사까지 벽화로 해놓았어요. 이러한 안치단에 호국 영령을 모셔 더 의미가 깊겠죠.
예.
예, 이곳에 모셔진 분들은 대부분 전쟁에 참전하신 분들입니다. 아, 육이오 전쟁과 월남전 참전 유공자분들이 안장되어 계시는데요. 부지는 팔만 구천여 평에 오만여 분의 국가 유공자분들이 모셔져 계십니다.
어, 예.
국가 유공자분들의 희생정신은 우리에게 큰 귀감을 주는데요.
예.
더 자세한 이야기는 호국 전시실로 이동하여 이야기할까요?
예.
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좋습니다.
어디로 가면 될까요?
예.
앞으로 가시죠.
네, 네.
아니 진짜 여기 계시니까 안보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고 정말 또 잃을 거 없다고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 한국은 아무래도 분단 국가다 보니까 더 그렇지만 정말 이런 곳이 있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보고 느끼고 그래서 이런 곳 만들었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아니 세상 저기 나만 빼고 이렇게 <laughs> 전시 이렇게 구경하시면 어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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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아, 아니에요. 줄리안이 너무 집중하길래 혼자 사색을 즐길 수 있도록 한 거예요.
<laughs> 어. 예.
아, 그, 그, 그런 거 맞죠?
예, 맞습니다.
예.
아, 네.
이렇게 많은 사진들을 보면서 이게 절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걸까요?
뭐냐 하면은 호국영령과 순국선열들이 얼마나 애국애족했는가 하는 그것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네.
이런 정신을 오늘 배웠는데 어떻게 줄리안과 사라 얼마나 느꼈나요?
음, 많이 배웠어요.
많이 배웠어요.
많이
그리고
예.
배웠어요.
안보 지키는 거 진짜 중요해요.
음. 예,
예, 예.
중요하죠.
그렇습니다.
네.
음.
아, 동상 엄청 멋있네요. 아, 근데 진짜 오늘 너무 잘 봤다고 생각 계속 들어요.
아, 예.
아니 여기 오니까 되게 많은 거 느꼈고 다시 한번 아까 사라 얘기했지만 안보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
음.
그래서 제가 사실 오면서 안보로 또 이행시 할 수 없을까 계속 생각했는데 하나 준비했어요.
어. 아, 이행시. 예.
예, 한번 같이 해보는 게 어떨까요?
예, 우리 사라하고 같이 한번 운을 띄워보겠습니다.
안!
안!
자, 안전한 국방을 위해 희생하신 호국 영령이여, 이제 편히 쉬세요. 두고두고
보!
어!
보훈하겠습니다.
아, 예. 강렬합니다.
괜찮나요?
네, 너무 뿌듯하네요.
네.
네.
예, 여러분들의 소감을 들으니 제가 다 뿌듯하네요.
예. 음.
아, 현충일이나 육이오가 아니더라도 이곳의 문은 항상 열려 있으니 언제든 찾아주세요.
어,
아, 진짜 꼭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저는 오늘 어, 이렇게 많은 전시관들 보고 이렇게 저 감동하시는 거 보니까 오늘 제가 맡은 임무를 거의 완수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네. 아, 정말 완수하셨어요. 사라,
네,
아, 예, 예.
그쵸?
맞아요. 네.
<laughs>
근데 저는 이만 이제 물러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가신다고요?
예, 예, 예.
어디로?
아니, 처갓집에 또 가봐야 돼가지고.
저가?
예.
어, 그럼 어디로 가세요?
아, 거기가 이제 그 경기도 용인시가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예.
경기도 용인이면 경기도 서남부 아니에요?
왜요? 그렇죠. 예.
아니, 제가 이번에 안 그래도 경기도 서남부 가려고 했었거든요.
뭐, 그렇죠. 서남. 음. 아, 그래요?
자, 여러분 이제 긴말하지 않고 다음번에 우리 경기도 서남부에서 만날까요?
예.
Let's go!
Let's go.
갑시다. 아, 진짜 근데 쌤 너무 신기하다.
예, 갑시다. 예.
같이 가요.
어, 그렇죠. 용인.
예.
어, 용인.
용인에서 또 그렇게 또 저같이 거기 계세요.
예.
어머.